안녕하세요, 초록입니다. 봄이 온 것 같아요. 노란색이 이렇게 가득이라서 제가 환타지아랑 향천이랑 마지막으로 데려왔어요. 다음번에는 없다고 합니다. 이번이 끝물이라는데요. 거의 맺은 아이를 데려왔습니다. 환타지아. 향천이랑 어, 두 난이 다 향을 뿜어내서 지금 가게에 향이 가득입니다. 향이 엄청나죠. 환타지아 이번에는 밥이 저번에보다 조금 많아서 삼만 이천 원입니다. 밥이 가득 찼어요. 환타지아 삼만 이천 원이고요. 향천은 삼만 원입니다. 향천도 향이 너무 좋죠. 향천 삼만 원이고요. 환타지아 삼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오돈토 몇 개 데려왔는데 오돈토도 촉이 좀 촉수가 많은 아이라 삼만 원입니다. 꽃대가 대가 한 여섯 개씩 올라왔어요. 이번에는 꽃대가 많아요. 근데 오돈토는 몇 개 없어서 몇 개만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어, 황필석곡이라고 꽃을 다 맺었어요. 거의 맺어가 핀 게 몇 개 없고 거의 맺은 상태인데요. 얘는 어, 만 육천 원입니다. 주홍색으로 색감이 예뻐요. 황필석곡. 여기 경홍석곡은 이렇게 분홍인데요. 얘들은 칠천 원입니다. 경홍석곡 칠천 원이고, 여기 차밍 루비 있죠. 얘들은 만 팔천 원입니다. 미니 카톨레아죠. 차밍 루비 분홍 꽃이 피는 애예요. 피었죠. 어, 가득 찼어요. 밥이 얘들도 가득 찼는데 여기 지고베타도 있고요. 음, 오늘은 다른 애들을 여기 쓰리 긴기아 쓰리 다시 데려왔습니다. 없어가지고 헤매다가 데려왔어요. 쓰리 긴기아 쓰리 이만 이천 원입니다. 쓰리 이만 이천 원. 긴기아 쓰리 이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로드게시. 로드게시가 봄 되면 분홍꽃으로 크게 피는데 어, 향이 너무 좋아요. 얘들도. 예, 로드게시는 만 오천 원입니다. 포토에 가득 찼어요. 만 오천 원이고요. 여기 만 삼천 원짜리 하나 있는데 여기 만 삼천 원짜리 하나 있고요. 여기 카톨리아 빨강 얘는 이만 육천 원입니다. 얘는 하나 남았습니다. 예쁘죠? 그리고 여기 향천 예, 나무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는 애가 세 개 있어요. 어, 이렇게 나무분이 제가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나무분이 엄청 큰 분이죠. 이게 이 분이 난 분치고는 좀 큰 거거든요. 좀 큰 건데 이렇게 보실래요? 엄청 높은 데 심어졌어요. 향천. 얘는 제가 어, 삼만 구천 원입니다. 향천 연노랑인데 이렇게 꽃은 예뻐요. 향도 좋고 사만 원 받아야 되는데 삼만 구천 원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예쁘죠? 여기 릴리 퍼플 한 개 남았는데요. 뿌리가 아주 튼실하게 나오죠. 이렇게 릴리 퍼플이 어, 꽃이 빨간색이 향이 너무 좋아요. 그리고 키가 조금 큽니다. 키가 이렇게 오십 센티미터 넘어요. 어, 칠십 센티미터 정도는 될 것 같아요. 제가 제 자루 저쪽에 있는데. 음, 릴리 퍼플 오만 오천 원입니다. 릴리 퍼플 뿌리가 어, 세척해서 이렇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오만 오천 원이고요. 여기 무늬 막실라니아 어, 아주 튼실한 아이로 데려왔습니다. 촉수도 엄청 올라가고 있어요. 무늬 막실라리아 이만 오천 원입니다. 얘는 무늬가 있어서 어, 조금 하죠. 무늬 막실라리아 이만 오천 원이고 무늬 없는 애는 만 오천 원입니다. 몇 개 있어요. 어, 그리고 이제 어, 기꼬. 기꼬도 꽃이 피면 향이 있고 이렇게 너무 예뻐요. 기꼬가 이렇게 꽃대도 많이 맺었어요. 꽃대가 세 개, 네 개씩 올라오고 있는데 기꼬는 이만 육천 원입니다. 어, 포켓러브도 두 개, 세 개 남았나? 포켓러브도 이렇게 어, 좀 밥이 많아요. 이만 이천 원이고요. 어, 꽃이 이렇게 맺었습니다. 이만 이천 원입니다. 포켓러브. 어, 레드돌이 지금 꽃이 피려고 하는 애가 있고 피는 애가 있는데요. 그린돌, 그린돌. 아, 이름이 이거 하다 보면은 정신이 없어요. 그린돌이 이만 이천 원입니다. 그린돌 어, 꽃이 크고 이뻐요. 그린색으로. 그리고 여기 분홍 긴기아 이만 오천 원짜리 세 개 남았고요. 분홍 긴기아 이만 오천 원 세 개 남았고 이만 이천 원 하나 남았습니다.
여기는 레드 스플래시 하나 남았습니다. 레드 스플래시. 그리고 여기는 여기 빨간 어, 레드돌. 얘가 레드돌, 레드돌이죠. 어, 얘는 밥이 꽉 찼어요. 얘도 만 팔천 원입니다. 어, 꽃 떨어지면 제가 만 육천 원에 <laughs> 드릴게요. 지금은 꽃이 있습니다. 만 팔천 원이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일단 어, 여기 데려온 애들을 몇 개 소개해 드렸습니다. <gasps> 개나리 같아요. 너무 예쁘고 향이 가득 나서 가게에 향이 엄청 나고 있어요. 음, 경홍석곡도 예쁘죠? 조그만하게 예뻐요. 이렇게 긴기아 쓰리도 저쪽에 있고요. 감사합니다. 초록이었습니다. 많이 보시고 문자 주세요. 제가 잘 포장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짠. 감사합니다.